아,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아, 세부는 자주 비가 내린다고 하더라고요. 비가 와서 지금 이렇게 지금 4시 정도 된 것 같은데 4시 좀 넘었어요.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짐을 좀 정리, 너무 지저분해서 많이도 가져왔어요. 팩 여러 개 가져와가지고 다 나눠주고 쓰려고 했는데 쓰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왜 가져왔나 모르겠습니다. 짐입니다. 다. 아유, 참 처음이니까 아주 그냥 바리바리 싸가지고 왔습니다. 아주 약, 비상약 너무 중요할 것 같아서 이제 여러 가지 챙겨서 왔는데 현지인들 다 주고 가야 되겠어요. 혹시 몰라서 이렇게 다 가져왔는데 무거워서 아주 아유 다 주고 가야 되겠습니다. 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. 아.